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도 많은데요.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CI종신보험 절대로 해지하면 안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네, 6년차 보험 전문 유튜버 보험탈출구입니다. 오늘은 CI종신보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말 여러 차례 보장 분석을 진행을 했었는데 이 보장 분석을 진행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가입되어 있는 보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CI종신보험입니다. 이 CI종신보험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무조건 해지를 해야 된다, 어떤 분들은 그래도 이 CI종신보험은 유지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의견이 엇갈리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이 CI종신보험이 정확히 어떤 상품인지, 그리고 오늘의 핵심 내용, 이 CI종신보험 해지를 추천드린 상황이 있고요, 무조건 유지를 해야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CI종신보험이 정확히 어떤 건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어떨 때는 유지를 해야 되고 어떨 때는 해지를 권해드리는지 이 객관적인 팩트를 토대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이 CI종신보험은 정확히 어떤 상품인지 말씀을 먼저 드리려고 하는데요. CI종신보험은 종신보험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신보험은요, 종신, 삶이 끝날 때까지 사망을 보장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보험 상품에는 우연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암보험을 가입을 했다고 하면 무조건 100% 지급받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내가 암에 걸릴 수도 있지만 암에 걸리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종신보험은요, 삶이 끝날 때까지 사망을 보장한다. 사람은 언젠가 한 번은 세상을 떠나기 때문에 내가 지급받지 못하더라도 내 유가족에게는 확정적으로 지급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험료는 어떨까요? 이미 이 보장 금액을 언젠가는 확정적으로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험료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 CI종신보험은요, 종신보험의 하나의 종류인데 여기서 중대한 질병의 진단을 받게 되면 사망보험금을 선지급해주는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보험료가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CI종신보험을 건강보장, 암이나 뇌혈관질환, 심혈관질환 이런 보장성 목적으로 가입을 하셨다고 하시면 안타깝지만 이 목적에 부합하게 가입한 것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CI종신보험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도 많은데요. 이 부분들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CI종신보험 절대로 해지하면 안 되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제 경험상 보험 리모델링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께서 CI종신보험에 가입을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혹시나 기존 보험 증권에 내가 이 보험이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I종신보험의 진실, 이 CI종신보험을 가입하실 때 좀 잘못 알고 가입하신 분들도 있으신데요. 이 CI종신보험 정확히 어떤 상품인지 정확하게 지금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ritical illness, 중대한 질병의 진단을 받게 되면 사망보험금을 선지급해주는 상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중대한 암이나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 중대한 질병, 중대한 수술 시에 설정한 사망보험금을 선지급해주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대한이라는 전제 문구가 붙었는데요. 정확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대한 암부터 말씀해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약관상 규정하고 있습니다. 중대한 암이란 진행성이며 성장이 조절되지 않고 정상 조직과 주변 조직으로 전이 침윤돼서 정상 조직과 주변 조직을 파괴하는 특징을 가진 악성 신생물, 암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 악성 흑색종, 모든 피부암, 초기 전립선암, 대장점막내암, 비침습 방광암은 보장에서 제외가 됩니다. 하지만 지금 판매하고 있는 암진단비 상품은요, 일반암과 유사암으로 나눠져서 유사암의 경우 일반암의 20%만 지급하지만 일반암 진단비와 유사암 진단비를 가입하면 모든 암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이 CI종신보험에서 암에 대한 보장 조건이 엄청나게 까다롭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러한 부분들은 빼고 모두 중대한 암으로 규정해서 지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가장 문제점은 뇌와 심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대한 뇌졸중 어떨 때 지급을 받냐면요, 약관상 뇌졸중의 진단 받고 플러스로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 언어장애라든지 운동실조, 마비 등이 있어야 보험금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 제 사례인데요. 저희 고객님 중 한 분이 이 CI종신보험에 가입을 하셨다가 뇌졸중의 진단을 받았는데 이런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이 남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험금이 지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판매하고 있는 이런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요, 영구적인 신경학적 결손이 있어야 보험금을 지급한다 라는 문구가 없고, 그리고 뇌졸중 진단비는 뇌출혈, 뇌경색 이런 뇌졸중만 보장을 하지만요, 현재 많은 분들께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준비를 하시는데 뇌졸중 진단비에서 보장하지 않는 기타 뇌혈관 질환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은요, 이 급성 심근경색증의 진단만 받았다고 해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전형적인 흉통이 존재해야 되고, 그리고 심전도 변화, ST 분절, T파, Q파가 새롭게 출현해야 되고, CKMB를 포함한 심근효소의 발병 당시 새롭게 상승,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지급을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비는요, 이 심혈관 질환에서 가장 많은 발생률을 차지하는 협심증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판매하고 있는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나 심혈관질환 진단비로 준비하시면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는 심근경색뿐만 아니라 협심증, 그리고 심혈관질환 진단비는 부정맥이나 심부전까지 전부 커버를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CI종신보험이 건강보장 목적으로는 부합하지 않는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CI종신보험을 가입을 하면요, 만능이다. 내가 건강보장도 받을 수 있고 나중에 사망하면 사망보장, 나중에 노후에는 연금까지 받을 수 있다 라고 오해를 하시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안타깝게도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주계약 사망보장을 5천만 원 설정하게 되면 중대한 암의 진단받아서 2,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중대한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증을 진단받게 되면요, 보장받는 금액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판매하고 있는 상품들은요, 암에 걸리면 암진단비 받고, 뇌혈관 질환 진단받으면 뇌혈관 질환 진단받고, 또 납입면제 가능하고 각각 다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이 CI종신보험이 건강보장 목적으로는 부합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중대한 질병으로 인해서 50% 선지급을 받았다 하면 사망 시에는요, 사망보험금을 100% 지급하는 게 아니라 이미 50% 지급받았기 때문에 50%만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건강보장 상품의 경우에는 이렇게 다 각각 다 지급을 받을 수 있고, 납입면제 조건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전체 보험료도 납입면제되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계속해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연금 전환도 된다던데 연금 전환은요, 해지 환급금으로 연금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사망보장이라든지 건강보장의 기능은 상실이 되고요. 해지 환급금으로 연금을 받는 구조이기 때문에 연금 전환에 대한 메리트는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지하시면 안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요. 2005년 이전에 가입을 했다고 하시면 몇 가지 메리트가 있습니다. 지금은 유사암으로 포함되는 갑상선암이 일반암으로 포함이 되고요. 치조골 이식수술비까지 보장하는 1, 3종 수술비가 이때는 탑재가 됐습니다. 지금은 판매가 중지돼 있죠. 2014년 이전에 가입한 20년 납 상품, 지금은 벌써 절반은 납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해약하실 때 현재 시점 해약환급금도 고려를 해보셔야 되고, 10년 이후에 해약했을 때 해약환급금도 고려를 해보셔서 신중하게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해지하지 말라, 이건 아니고요. 납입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은 고객센터를 통해서 해지 환급금 예시표를 받고, 만약에 해지할 마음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손해가 덜한 시점에 해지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내가 치료력이 많은 경우, 병력상이 많은 경우에는 무조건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현재는 유병자 보험 상품이 다양해졌고 인수 기준이 좋아졌지만 여러분들 꼭 먼저 보험 심사를 먼저 받고요. 조건을 확인하신 다음에 결정되시면 그때 먼저 가입을 하시고 다음에 해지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자, 이럴 때는 해지를 추천드립니다. 갱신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 이럴 때는 보험 납입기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보장받는 전기간 동안 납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해지를 추천드립니다. 그 납입기간이 35년 이상으로 장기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미 10년을 납부했더라도 25년을 납부를 하셔야 돼요. 그럴 거면 지금 현재 시점으로부터 20년으로 다시 시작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보험료 납입을 절반도 안 했는데 병력이 없는 경우, 이때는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혹시라도 내가 사망보장에 대한 니즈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CI종신보험을 어떻게 유지를 할지 해지를 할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저희 보험탈출구는 기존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진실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저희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가 현재 전국 무료 방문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짜 전문가를 통해서 제대로 된 보장 분석 받고 싶다고 하시면 신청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진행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